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4장 1절 3절입니다. 사도행전 14장 1절에서 3절입니다. 다 찾으셨죠? 네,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아멘. 할렐루야. 이 사도행전에서 일어나는 선교 여행, 사도행전은 주로 이제 선교 여행에 관련된 말씀인데, 보면 늘 제가 말씀드리자면 본인의 의지, 어제도 얘기했지만 의지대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데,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는 것이 사실 쉬운 일은 아니죠. 진짜 들리는 소리가 있어서 너 여기 가, 저기 가. 오늘도 우리가 이 새벽에 와서 기도하면 주님이 오늘 어떻게 살아야 될지 답을 다 주신다면 들리는 소리로 얼마나 정말 좋겠어요. <laughs> 그러나 성령은 그렇게 역사하시질 않으니 어떻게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그 인도하시는 그 인도하심을 받고 살아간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고 이 성경 안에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되는 그 모든 지혜를 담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오늘 하루 들은 말씀을 붙들고만 살아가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분명히 깨달아 알 수 있고 깨어 있으면 반드시 주의 하시는 음성이 들려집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로 우리 심령 가운데 늘 우리에게 사인을 보내시는데, 사실 우리가 세상에 더 치우쳐 있고 삶에 더 바쁘고 분주하다 보니까 그런 하나님의 작은 음성을 듣지 못하고 그냥 내 뜻대로 살아갈 때가 많은 것을 늘 봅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주의 말씀 안에 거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길 바라고, 우리가 늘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14장 이제 1절부터 보면 어제 말씀드렸듯이 바울과 바나바가 안디옥에 있는 어떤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또 떠나게 되고, 사실 뭐 지역 이름을 다 알기도 어렵고 뭐 이 새벽에 지도를 펴가며 여러분들에게 가르쳐줘봐야 <laughs> 눈만 아프지. <laughs> 어쨌든 그런 지역이 있었다 이렇게만 일단 알고 계셔도 이 이고니온이란 지역으로 이제 옮겨졌죠. 어제 이제 유대인들, 그러니까 복음을 듣지 않는 유대인들이 늘 있었고, 그 유대인들이 힘을 가진 귀부인들과 유력자들을 통해 이제 그들의 마음을 선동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곤란하게 만들고 그런 지경에서 옮겨지게 되죠. 그런 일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예수를 믿는 것이 힘들어지고 복음을 전하는 일이 방해를 받고, 지금도 여전히 우리는 그런 일을 겪고 있고, 코로나 시대에는 정말 아, 이런 게 핍박인가? 뭐 아주 작지만 그런 시간들도 우리가 보내기도 했습니다. 뭐 참 재미있는 그런 사건이기도 한 것이, 코로나라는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이 예배라는 것, 그리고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에 대한 분명한 어떤 태도와 모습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참 어려워요. 이것이 어떻게 보면 모두를 위해서 우리가 성전 문을 닫아야 되기도 하지만, 또 어떤 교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를 드려야 된다. 다른 사람에게 피해가 가고 이런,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볼 땐 피해를 준다고 생각하고, 이 여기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목회자로서 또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될지, 앞으로 또 우리에게 이런 일이 없지 않을 텐데 그럼 어떤 것이 옳고 그른지를 판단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제가 코로나를 겪으면서 느꼈던 것은 정부의 말이 다 맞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안 걸린 사람 있어요? 여기 코로나 안 걸린 사람 손 들어봐요. 정부가 시켜, 딱 한 사람. 이거 은혜지. 그거. <laughs> 정부가 시키는 대로 해서 안 걸린 사람이 있어요? 다 걸렸죠. 그러면 사실 돌아보면 우리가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것이 옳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좀 잡혀가는 일이 있어도, 벌금을 내야 되는 일이 있어도, 아니면 지혜롭게 처신해서 잘, 아니면 교회 문을 걸어 잠그고 <laughs> 저 입구에다 바리케이트를 쳐놓고서 아무도 없는 것처럼 드려야 되는. 어쨌든 그런데 그것 또한도 성령의 역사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믿음의 지금 현 주소가 어디인지를 분명히 보게 알게 해주셨고, 뭐 주위에 죽기는커녕 뭐 벌금 내는 것도 그냥 무서워가지고 뭐가 진짜 옳은 것인지는 하나님이 아시겠죠. 근데 어쨌든 바울과 바나바는 사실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옮겨졌다, 이렇게 피하여 갔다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사실 그 시대의 사도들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목숨을 거는 사람들이었어요. 죽는 걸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단순히 그들이 유대인들이 선동해서 사람들이 막 이렇게 군중심리로 인해서 그들을 공격하려고 하는 것 때문에 단순히 피하여 갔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사용하기 위해서 아직은 결국 바울도 나중엔 죽거든요. 선교 당하잖아요. 근데 때가 아직 아니라는 것이죠. 계속 이동을 시켰던 것은 죽음을 피하여 아니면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을 피해서 도망갔다라기보다는 그런 상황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그들을 인도해 내셨다라고 보는 것이 더 맞습니다. 그들은 주님이 거기서 죽으라 그랬으면 죽었을 거예요. 그런 믿음이었고 결국 아직은 하나님이 사용하고자 하는 그 때가 있었기 때문에 끝까지 그들을 인도해 하나님이 내셨다라고 보는 것이 더 맞을 것입니다. 어쨌든 이랬든 저랬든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그들이 계속해서 이동하게 되고 오늘도 이고니온이란 지역에 갔을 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가는 곳곳마다 뭐가 있었어요? 회당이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이미 이 복음이 전하여지기 전에 먼저 유대인들을 하나님께서 온 사방에다가 다 퍼뜨려 놓았어요. 어딜 가도 유대인들 신기하죠? 그러기도 쉽지 않은데 가는 곳곳마다 늘 유대인들이 있었고 그 유대인들은 가는 곳마다 회당을 지어서 안식일을 그곳에서 지켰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어쩌면 물론 그들이 방해도 되긴 했지만 어떤 구심점이 되는 역할을 했던 것이 회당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또 이곳에 회당이 있었고 유대인의 회당이 있었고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에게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헬라의 허다한 무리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방인들이겠죠. 그리고 유대인들은 또 유대인대로. 근데 이 복음을 전할 때 복음을 가감 없이 들을 수 있는 심령이 어떤 심령이냐면 차라리 모르는 사람이 더 잘 들어요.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아는 사람들은 뭐가 문제예요? 지식이 문제예요. 지식에 갇혀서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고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심령들이 되어지지요. 어쨌든 허다한 무리들이 믿게 되어지는데 꼭 그럴 때마다 일어나는 반대의 역사가 반드시 있죠. 교회는 부흥이 되려고 하면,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부흥은 사람의 수가 늘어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믿음으로 서려고 하면 반드시 방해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것이 개인의 삶에서 일어나든 교회 안에서 일어나든 어떻게든 마귀는 무너뜨리는 역사를 하려고 하는 게 마귀이기 때문에 우리가 바로 서는 것을 기뻐하지 않아요. 그래서 잘 깨어 있으셔야 하고 단단히 서 있으셔야 합니다. 무슨 일로도 우리를 무너뜨릴 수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들 깨어 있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어떻게 해요? 거스리고 거역하는 자들로 드러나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방인의 마음을 선동하여 이렇게 얘기하죠. 여기서 이렇게 선동한다라고 얘기하고 형제들에게 악감을, 나쁜 마음을 품게 하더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또 다른 성경에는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사람들의 마음에 불신과 의혹의 씨를 뿌렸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허위 사실, 그러니까 있지도 않은 일을 이야기하고 말하고 이럴 것이야 저럴 것이야 하는 자기가 가진 생각으로 누구를, 복음을 전하는 사람을 판단하는 거예요. 복음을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의 의도와 전혀 상관없는 말을 하게 되는 것이죠. 지금 교회 안에서도 일어나고 있어요. 복음을 전하는 것과 전혀 상관없는 자기 생각, 자기 의도, 그렇게 해서 그것으로 이럴 것이야 저럴 것이야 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게 허위 사실이에요. 네, 그렇죠. 복음을 전하는 자의 마음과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듣지 못하니까, 뭘로? 자기의 지식으로 차 있어서 듣지 못하니까 거기 지식에 갇혀서 자기가 알고 있는 이 유대인들도 자신들이 알고 있는 하나님을 가지고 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거짓을 말한다라고 그렇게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것처럼 지금 교회 안에도 그런 일들이 일어나죠. 그동안 믿어왔던 것, 자기가 생각하는 것, 자기의 믿음, 자기 믿음이죠. 하나님에 대한 것들, 그걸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 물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분별해야 한다고 했어요. 깨어서 분별해야 합니다. 제가 지금은 잘 전하고 있으나 <laughs> 10년 후에 15년 후에 등 따시고 배불러져서 정말 교만해지고 오만해져서 엉뚱한 말을 하면 그땐 잘 분별하셔야 돼요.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laughs> 어쨌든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그 순전한 복음을 자기의 생각으로 해석하고 자기의 생각으로 판단해서 그렇게 허위 사실을 어떻게 해요? 누구에게만 꼭 그런 사람들은 또 가지고만 있질 않아.
얼로 옆으로 전달을 해. 또 꼭 전달을 해서 여기서 유대인 이방인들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복음을 듣는 자들을 대표하는 말이고, 유대인들이란 말은 자기의 그 우월주의와 그 다음에 율법주의에 빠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자들을 대표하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그래도 말씀으로 서려고 하고 믿음으로 서려고 하는 사람을 어떻게 해요? 꼭 가서 건드려요. 그냥 자기만 생각하고 자기만 목사를 씹으면 되는데, 목사가 <laughs> 전한 말씀을 이러쿵저러쿵 씹으면 되는데 꼭 그걸 전하죠. 옆으로. 복음을 전하는 짓은 안 하고 꼭 그런 죽이는 말, 사망의 말, 그런 것들을 꼭 전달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담대하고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은 당연히 안 듣죠. 뭐 어떤 방법으로든 직설적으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릴 수도 있고 피하여 갈 수도 있고. 그러나 마음이 연약한 심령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해요? 선동을 당하게 되죠. 마음에 불신이 생기고 의혹의 씨가 뿌려. 그런가? 이런 생각을 갖게 된단 말이에요. 꼭 그런 소리를 들으면 그런 건가? 그럴지도? 이러고서 앉아서 이제 말씀 들으면 들려 안 들려요? 그다음부터 안 들리는 거예요. 다 다르게 들리는 거예요. 제가 그러죠 늘? 제가 아라고 말하면 뭐라고 듣는다고요? 어라고 듣는다. 네. 뭐가? 불신의 마음이, 씨가, 불신의 씨가, 의혹의 씨가 그렇게 뿌려지니까, 그러니까 그냥 연약한 심령들은 다 나가 자빠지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 자라질 못해요. 왜요? 말씀을 전하여도 그 말씀이 말씀으로 들리지 않고 의문으로 들리고 불신으로 들리는 거예요. 저건 이런 의도로 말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헌금에 대한 이야기가 제일 그렇죠. 저는 바른 헌금을 하길 제일 원해요. 그래서 바른 헌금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차라리 거짓된 헌금이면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아까운 마음이 있으면 헌금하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도 꼭 그걸 어떻게 들어요? 저 또 목사가 저 교회 재정 어렵다고 헌금하라고 그런다고 이렇게 듣는다는 거죠. 내가 언제 그렇게 말했어요? 근데 그게 어디서부터 와요? 그런 마음의 불신과 의혹의 씨가 뿌려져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들려지는 것이에요. 매사가. 그러니 잘할 수가 없어요. 분별하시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그런 불신이, 그런 의혹이 여러분들을 주의 말씀에서 점점점 멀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때가 돼서 등 따시고 배불러서 이상한 말씀을 전하면 아마 저 뒤에 있는 사람이 <laughs> 저를 끌고 나가지 않을까 <laughs> 생각이 드니 염려하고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은 불신하고 의혹의 마음을 갖기보다는 순전한 마음을 가지시고 복음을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복음은 생명이고 살리는 말씀이에요. 그러니 이런 일들이 초대교회에서 수도 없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는 이 말씀에 있어서 성경도 없었죠. 성경이 일단 없었고 교리라는 것도 없었습니다. 법이 없었어요. 그리고 어떤 이렇게 정리되어 있는 하나님의 그 우리 말씀이, 그러니까 구원에 대한 어떤 쉽게 얘기하면 정리된 내용이 하나도 없어서 그저 그냥 사도들이 전하는 말씀이 전부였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 이들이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이 전혀 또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더 성령의 역사가 강하게 일어난 것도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없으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요. 이렇게 이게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이걸 되게 그냥 흔하니까 저기 가서 막 몇만 원 주면 사니까 이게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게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목사가 전하는 말씀이 성경인 거예요. 그러면 그것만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성경이 없으니까. 이게 없잖아요. 뭐 읽어도 잘 이해도 잘 안 가지만 그래도 이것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너무 많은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 아마 그 시절에는 성령의 역사가 이렇게 더 강하게 역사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요? 성령은 지혜의 영이고 우리를 믿음의 길로 인도해 가는 그런 하나님이 주신 은혜인데, 이제는 성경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 물론 성령의 역사가 필요 없다는 얘기 아니에요. 분명히 일어나야 되는데 어떤 뭐 신비로운 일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분명히 여러분들은 성령 충만함으로 사셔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또 여러분들 앞에 있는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얻게 하는데 큰 길을 인도해 주는 그런 귀한 말씀이기도 하지만, 성령의 역사가 그 당시에는 어떻게 일어났냐면 이제 3절에 보면 두 사도가 오래 있어. 그러니까 이게 보통은 그렇게 되면 또 떠났어야 되지만 아직 뭐가 일어나지 않았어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오래 거기서 머무르면서 그 핍박을 그들의 그런 선동을 다 받아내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었죠. 그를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무엇을 일으켜요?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리라. 그랬습니다.
지금도 성령의 역사가 없지는 않겠죠. 우리가 보지 잘 이제 접하지 못하니까 그렇지만, 근데 늘 제가 경고의 말씀으로 드리지만 잘 분별하십시오. 여러분들 미혹하고 유혹하는 일들이 교회 안에서도 또 뭐 지금도 여전히 기도원 안에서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깨어 분별하시고, 근데 중요한 것은 말씀이 여러분들을 살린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만으로도 우리가 충분히 구원에 이르는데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러니 늘 깨어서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려고 애를 쓰시고, 은혜의 말씀을 증언했다 이랬습니다. 성령의 그런 표적의 기사와 표적, 이적은 다 뭘 위해서요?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서 뒷받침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거나 증언하는 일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사역입니다. 예수님도 많은 사람들을 살리기도 하고 치료해 주기도 하고 고쳐주었지만 결국 그걸 통해서 뭘 주시고 싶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려고 했던 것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희한하죠. 그렇게 곧 자기의 문제를 해결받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다시 자기가 원래 살던 곳으로 돌아가더라고요. 물론 그 중에 몇은 예수님을 따라왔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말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내 삶의 문제가 해결돼서가 아니라 복음을 들음으로예요. 말씀을 들으면서 믿음은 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당시에 그렇게 역사하시고 그런 이적과 기사, 사람을 고치고 병자를 환자를 고치기도 하고 귀신을 쫓기도 하고 이런 역사들을 통해서 복음을 증거하셨죠. 증언하셨어요. 하나님이 전하시는 말씀이 생명인 것을. 그런데 거기에 너무 심취하면 문제가 됩니다. 반드시 뭘로 와야 돼요? 말씀으로 와야 돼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생명 가운데 거하게 해 주셨습니다. 잘 분별하시고 깨어 있으십시오. 교회가 사는 길은 말씀으로만 세워지는 것이고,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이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대로 하나님 분명히 주시거든요. 그래서 분별합니다. 말씀이 여러분 안에 가득하여 지혜가 넘치고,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분별해서 여러분들 삶 가운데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성령 충만한 것이에요. 오늘도 그런 지혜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제자들은 어떠한 삶 가운데서도 기뻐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했습니다. 그 이유가 성령 충만함이었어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이 힘들고 고단하고 어렵겠죠. 우리 교회 뭐 편하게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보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뭔가를 많이 허락해 주시진 않았죠. 그런데 그런 것이 여러분들을 기쁘게 하고 평안하게 하고 감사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떠한 상황이 있을지라도 여러분들이 주님을 바라보면 주의 성령의 충만함이 여러분들로 하여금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기뻐하게 하고 감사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먼저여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꼭 기도하세요. 내게 어려운 문제가 놓이거든, 내가 정말 돌파해 나가야 될 그런 상황이거든, 내가 여기서 벗어나야 될 상황이거든, 하나님 앞에 와서 애통해하고 우십시오. 그게 먼저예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믿음이 먼저라고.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어떤 일을 주시면 그것은 반드시 여러분들의 믿음을 더 견고하게 하시려고, 믿음을 세워가고 여러분들을 살리는 길로 인도하시려고 여러분들에게 주신 모든 일들이라는 거예요. 그런 중심이 있으셔야 합니다. 하나님 여러분들을 사랑하는데 왜 굳이 여러분들을 고통 주겠어요? 하나님 여러분들을 정말 제가 사랑하는 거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마음에 담으셨는데 왜 여러분들에게 어려움과 힘든 일을 주겠어요? 차라리 그냥 좋아하는 그 돈이나 시커 다 이렇게 버주지. 그럼 끝날 것 같죠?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어려움도 힘든 일도 때로는 내가 고민해야 될 일도 주시는 거죠. 왜요? 그래야 뭐 할 수 있어요? 믿음의 사람은 그럴수록 주님께 더 가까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게 되고 그 기도를 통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라 내 믿음이 더 자라게 되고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역사를, 그런 기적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런 하루가 되길 바라고요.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돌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